악인들. 자, 31절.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오며. 이 말은 누가 볼 때는 다 하나님의 자녀인 것 같아. 누가 볼 때는 다 예수 믿는 것 같아. 누가 볼 때는 다 왕이신 다시 오실 예수를 사모하는 것 같아. 이렇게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네게 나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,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. 이게 이제 문제예요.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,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니라. 그렇게 입으로는 하나님 사랑합니다, 하나님 사랑합니다, 하나님 고백하면서 막 입으로는 사랑한다고 입으로는 난리를 치면서도 마음으로는 자기 이익만 따른 사람들. 이게 바로 악인들이야. 악인들.